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호영입니다. 오늘 추적추적 비가 내리네요. 오늘 같은 날 고객님들께 메시지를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빗길 안전 운행하시라고. 그리고 날이 또 많이 차가워졌잖아요. 그것도 감기 조심하라고, 건강관리 잘하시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메시지를 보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미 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또 간단한 거라서 관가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날에는 뭐 이벤트성으로 그런 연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비 오는 날 좋아하시나요? 현장 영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비 오는 날이 완전 쥐약입니다. 뭐 팜플렛 들고 다니기도 애매하고 청약서 젖을 수도 있고 여러모로 사실 불편한 게 연속이에요. 근데 현장 나가는 일만 아니면 저는 비 오는 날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녁만 아니면 운전하기에도 뭐 수월하진 않지만 음악을 틀어놓으면은 화창할 때랑은 또 다른 기분이 들어요. 좀 더 센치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저, 저는 비 오는 날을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 이동 중에는 좀 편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렇게 비 오는 날을 우리가 예측할 수 없잖아요. 어저께 기상일보를 봤는데 비가 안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와버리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우리가 일정을 거스를 수도 없고 우리 맘대로 살아갈 수도 없기 때문에 비 오는 거를 대비해서 우산을 가지고 나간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일들을 한다든지, 뭐 활동 미팅이 있었다고 하는데 비가 와서 못하게 된다면 사무 업무를 볼 수 있고, 그 사무 업무가 실증난다기보다는 그동안 활동 업무 하느라 못했던 것들을 내부에서 또 처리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우리는 늘상 어떤 것에 대비를 해서 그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변수나 그리고 환경적으로 이루어지는 변수에 대비해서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게 현명하겠죠. 그런 것처럼 심리학 용어로 이런 것을 자유의지라고 하더라고요. 인간이 어떤 현상이나 변수가 생겼을 때 그것을 반응하기 사이에 자유의지가 있다. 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을 보면 빅터 프랭클 박사가 로고테라피를 창시하면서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어, 나치 학살 수용소에서 어, 육체를 다 지배당하고 모든 것을 다 통제당한 시점에서도 그들이 나의 정신만은 통제할 수 없다. 반응은 내 자유의지로 하는 것이다. 상상은 나의 몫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여러분들 안 읽어보셨다면 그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저는 권해드리고요.
어쨌든 그렇게 자유의지가 있는 것인데, 자유의지가 없이 상황이 내돌리는 대로, 그리고 내돌려지는 대로, 변수가 생기는 대로 속수무책으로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이렇게 휘둘리다 보면은 정작 우리 생각이 개입될 틈, 틈도 없고 일들이 더 혼란스럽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것을 바로 반응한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어떤 상황에 어떤 사건에 그대로 반응한다. 하지만 심리학적 용어에서도 말이 나왔듯이 우리의 자유의지가 개입되면, 즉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선택을 하게 되면 그것은 반응이 아닌 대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응. 아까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비를 하는 것만이 우리의 현명한 방법이라면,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 어떤 변수가 생겼을 때 이것을 그저 그냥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대응하는 것, 이게 현명한 처사라고 볼 수 있겠죠. 무릎을 쳤을 때 다리가 올라가는 관성, 작용반작용의 법칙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기도 전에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무릎을 쳤을 때 다리를 올려야지 생각하고 올리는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의식적으로 통제하는 수준은 상당히 미약하거든요. 근데 이것들을 꾸준히 훈련하고 노력하다 보면은 무의식만큼은 아니겠지만 일정 부분 이상으로 이것들을 우리가 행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그것들이 더더더더더 숙련된다면 무의식에 버금갈 만큼 통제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능력자가 된다면 우리의 시각 자체가 넓어지고 먼 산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한치 앞에 있는 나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먼 산을 볼 수 있는 지혜와 통찰을 가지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산을 본다고 해서 또 나무를 못 보는 게 아니라 나무는 나무대로 보면서 산까지 같이 본다는 거니까 실로 놀라운 통찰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의도적인 노력, 의식적인 노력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고, 그것들은 뭔가 내 본능적으로 무의식에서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 때, 그리고 무, 뭐 망했다, 힘들다, 어떻게 할 수 없겠다, 뭐 상황 이런데 어떻게 하냐라고 생각했던 일차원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서 한번 거슬러 보는 거죠. 의식적으로 자유의지를 개입해서 대응을 해보는 거죠. 대응을 하면 해결책이 보이는 거고, 반응을 하면 환경 탓, 남 탓, 어떤 외부 환경으로 돌리는 그런 결과가 될 겁니다. 그래서 반응을 하는 것은 그냥 딱 쳤을 때 작용반작용과 마치 관성처럼 우리가 의식하지 않는 무의식적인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대응은 우리의 이성, 인간이 고유하게 지닌 숭고한 이 이성을 통해서 어떤 게 합리적인지 선택을 하는 거죠. 아까 전에 먼 산과 가까운 나무를 말씀드렸는데, 먼 산을 본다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진짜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나에게 손해일 수 있으나, 또는 내 자존심이 깎일 수도 있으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길이거나 내가 다시 발전할 수 있는 성장의 시행착오다 또는 이런 것들을 이성적으로 잘 사리 판단을 해서 그거에 맞게끔 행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거치지 않고 즉각 반응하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정에 매몰되고 무의식에 매몰돼 버리면 지금 조금만 버티면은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성공을 위한 시행착오라는 것을 알면서도 순간의 감정이 이지 못해서 그만 둬버린다든지, 아니면 분명히 이 분야에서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똑같이 얘기해주고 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 멋대로 판단을 해서 안 된다라고 단정을 지어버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근데 내가 성공을 했다면 그 단정이 어떻게 보면 이성적인 선택일 수 있겠는데, 내가 성공을 하지 않은 시점에서 하는 이 선택들은 이성적이기보다는 감정적인 충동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감정적인 충동에서 벗어나고 반응보다는 대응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문득 비 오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 예전에 자기계발서적을 진짜 많이 읽었는데 요즘에는 문학작품을 많이 읽고 있거든요. 근데 문학작품을 읽으면서도 그 캐릭터들, 등장인물들이 하는 의사선택, 겪는 상황, 그리고 그들의 대화, 그리고 그 인물들 중에서는 지나치게 또 이성적인 인물이나 현자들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보면서 저도 요즘에 삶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삶에서 영원한 것은 없고 만물의 이치가 다 공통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고 너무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너무 집착할 필요도 없고 너무 욕심을 가질 필요도 없고 늘 그냥 중용의 자세를 지니면서 꾸준히 하는 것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빗길 안전 운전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 잘 챙기시면서 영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